예. 자, 오전 6시 13분, 오전 6시 13분, 예, 탕춘대성 암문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예, 좀 시원할 때 많이 걸으려고 일찍 출발해서 뭐 이른 시간에 여기까지 오긴 왔는데요. 벌써부터 덥습니다. 예, 올라오는 길이 좀 있어서 그런지. 예, 오늘 제8회 북한산 둘레길 완주한 이후로 이제 북한산 다니는 게 제8회 북한산 등반, 북한산 탐방. 등반이라고 하기에는 좀 부끄럽습니다. 탐방, 북한산 방문, 탐방. 제8회 탕춘대성 암문 도착했고요. 이제 앞으로는 그 코스 선정에 따라서 반드시 이제 이 암문까지 온다는 보장은 없는 거죠. 예, 다음번은 이제 암문이 아닌 다른 코스로 이제 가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요. 예, 그래서 이제 암문을 통과해서 이제 북한산 주능선 방향으로 접근하는 거죠. 예. 탕춘대성 암문, 일단 향로봉 방향으로. 예. 예, 오늘은 일단 이제 주능선으로 올라가야죠. 주능선을 간 다음에 주능선은 이제 그 대남문을 거쳐서 대성문까지 가려고 합니다. 대성문까지. 그리고 이제 대성문에서 하산, 등산, 하산 세 개의 코스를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정릉 쪽 그 안 가본 코스를 탐방하려고 하는 건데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정릉 탐방지원센터에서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예. 근데 이제 그 오늘 중점을 두고 있는 그 정릉 코스는 한참 뒤, 이거 이제 거기까지 가는 게 문제죠. 거기까지 가는 게 지금 제가 보기에는 빨리 가도 쉬는 시간 포함하면 2시간 반이고 3시간 걸릴 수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여간 이제 출발을 하는데요. 오늘 여기까지 이제 온 거는 뭐 그냥 워밍업이니까 제외하고, 오늘 <clears throat> 오르막 코스 구간이 세 구간이 있습니다. 세 구간. 이제 첫 구간이 여기 이제 어떤 주능선까지가 첫 번째 구간인데, 세 구간을 또 어떻게 또 돌 수 있을지. 그 주능선 그 대성문, 예, 대성문이죠. 대성문까지는 이제 그 가급적 촬영을 좀 줄이고요. 예, 중요한 포인트를 통과할 때마다 그 기록하는 의미 정도로만 하고, 대성문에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새 길을 탐방하면서 말이죠. 예, 그렇게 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이제 포금정사지까지 가는 게 1차 목표고요. 예, 거기 가서 지금 좀 휴식을 취하면서 뭐 어떻게 좀 해야 되지 않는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또 열심히 걸어봐야죠.